가슴이 작아서 고민하시는 분들, 이런 생각 하시고 계시는 분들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수술 없이 어떻게 좀 가슴 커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정말 얼마나 좋겠어요. 수술 없이 가슴이 커질 수 있다면. 그래서 여러 가지 뜬 소문을 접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말하면 우유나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가슴이 커진다. 또는 견과류 종류랄지 무슨 석류를 먹으면 더 커지더라. 이거 아무 의미도 없습니다. 우리 몸에 필요한 이상의 영양분을 더 섭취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물론 단백질이나 콩이나 고기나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 몸의 필수 영양소이긴 하지만 많이 드신다고 가슴으로 가서 가슴이 커지는 게 아니죠. 또 잘못된 생각에서 아주 얕은 지식으로 가슴의 성장은 우리 몸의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하고 관계가 있다고 그러죠. 그래서 에스트로겐을 이용을 하면 가슴이 커지지 않을까. 이거는 정말 제가 말려야 할 위험한 착상입니다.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이 가슴 성장에 관여를 하지만 이 에스트로겐 호르몬이 오히려 암을 일으킬 수가 있다는 걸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가슴 좀 커지려고 그랬다가 에스트로겐 이런 호르몬 함부로 쓰는 게 아니에요. 또 수술 없이 가슴 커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애가 타다가 한의원에서는 침으로 가슴을 확대할 수 있다고, 이거는 정말 근거도 없을 뿐더러 정말 나쁜 일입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침으로 유방조직을 자극을 해서 상처를 낸다는 뜻입니다. 그럼 그게 커지겠어요? 이상하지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가슴에 침을 맞으면은 좀 커지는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이 침에 의해서 조직이 부어서 그렇습니다. 부어서요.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가면 부기는 빠지게 되죠. 이거 안 커져요. 더군다나 이 침에 의해서 가슴이 확대된다는 것은 지금까지 전혀 확정된 이론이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수술 아닌 좋은 방법으로 가슴 확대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지금까지는 전무하다고 보시면 맞습니다. 가슴 확대는 오로지 수술밖에 없어요. 얼마 전에 수술한 한 분은요, 배꼽가슴 성형술이 다 끝나고, 자 환자분 이제 수술 끝났으니까 눈 떠보시겠어요? 하니까 이 환자분이 갑자기 짜증을 내세요. 화를 내시더라고. 그래서 환자분 왜 짜증을 내세요? 그랬더니, 아 선생님, 저하고 지금 장난하시는 겁니까? 그래서 환자분 장난이라니요? 하고 여쭤봤더니 뭐라고 그러시느냐. 조금 전에 자 이제 수술 시작할 테니까 눈 감으실래요? 해놓고 금방 깨우면서 수술 끝났다고 저한테 지금 장난치시는 거예요? 정색을 하시고 <laughs> 짜증을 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깔깔깔 웃으면서 환자분 진짜 수술 끝났어요. 가슴 한번 만져보시길래요? 환자분이 가슴을 만져보시더니 어머, 벌써 가슴 수술이 끝났군요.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이분은 이렇게 수술이 빨리 끝나리라고는 생각을 못했던가 봐요. 굉장히 아프고. 그래서 사실 어저녁에 수술을 앞둬 놓고서는 잠을 제대로 못 자고 설치고 걱정이 돼가지고 그랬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나중에 회복실에 들어가셔서 뭐라고 그러시느냐면, 이렇게 간단하고 별로 아프지 않고 깜짝 같은 수술이었으면은 내가 편안하게 잠을 잘 자고 왔을 텐데 괜히 이런 걱정을 하고 왔다고. 그래서 선생님 아까 제가 짜증내서 죄송합니다. 사과를 하시더라고요. 가슴 수술은 수술이 별로 아프지 않으면서 수술이 굉장히 짧습니다. 사실 수술하는 시간은 20여 분도 안 걸려요. 물론 앞에 준비하는 시간, 뒤에 마무리하는 시간이 좀 붙어서 그렇지 15분, 20분도 안 걸립니다. 이렇게 간단한 수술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배꼽 가슴 성형수술 하는 분들한테 미리미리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수술 전날 절대 수술에 대해서 걱정하시지 말고 소풍 가는 기분으로 아침에 오시도록, 저녁에 푹 주무시고, 이렇게 별로 아프지 않고 수술이 굉장히 짧고 간단한 수술이 바로 배꼽 가슴 성형 수술이거든요.